네, 구리시민 여러분들께 드리는 저의 약속 다섯 번째, 문화와 생태, 생활체육이 살아 숨쉬는 건강한 구리시 만들어내겠습니다. 인창동 57사단 앞에 있는 폐철도 부지를 활용해서 도시농원 및 주말농장으로 조성해 보겠습니다. 갈매 마을길 정비하고요. 자전거길 연결해 보겠습니다. 왕숙천 상류에 산책로 만들어내고 휴식공간 확충하겠습니다. 또 아차산 생태 문화벨트 및 근대 문학의 길 조성 등을 통해서 시민들의 건강한 여가활동을 보장하겠습니다. 끝으로 학교 운동장과 체육관의 자유로운 이용을 통해서 생활체육이 보다 활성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